오늘은 시편 45편 1절에서 17절의 말씀을 함께 나누겠습니다. 말씀을 봉독하겠습니다. 마음이 흥겨워서 읊으니 노래 한 가락이라네. 내가 왕께 드리는 노래를 지어 바치려네. 나의 혀는 글솜씨가 뛰어난 서기관의 붓끝과 같다네. 사람이 낳은 아들 가운데서 임금님은 가장 아름다운 분. 하나님께서 임금님에게 영원한 복을 주셨으니 임금님의 입술에서는 은혜가 쏟아집니다. 용사의 신 임금님, 칼을 허리에 차고 임금님의 위엄과 영광을 보여주십시오. 진리를 위하여 정의를 위하여 전차에 오르시고 영광스러운 승리를 거두어 주십시오. 임금님의 오른손이 무섭게 위세를 떨칠 것입니다. 임금님의 화살이 날카로워서 원수들의 심장을 꿰뚫으니 만민이 임금님의 발 아래 쓰러집니다. 오 하나님, 하나님의 보좌는 영원 무궁토록 견고할 것입니다. 주님의 통치는 정의의 통치입니다. 임금님은 정의를 사랑하고 악을 미워하시니 그러므로 하나님, 곧 임금님의 하나님께서 기름 부어주셨습니다. 임금님의 벗들을 제치시고 임금님께 기쁨의 기름을 부어주셨습니다. 임금님이 입은 모든 옷에서는 몰약과 침향과 육계 향기가 풍겨나고 상하궁에서 들리는 현악기 소리가 임금님을 흥겹게 합니다. 임금님이 존귀히 여기는 여인들 가운데는 여러 왕의 딸들이 있고 임금님의 오른쪽에 서 있는 왕후는 오빌의 금으로 단장하였습니다. 왕후님, 듣고 생각하고 귀를 기울이십시오. 왕후님의 결의와 아버지의 집을 잊으십시오. 그리하면 임금님께서 그대의 아름다움에 사로잡힐 것입니다. 임금님이 그대의 주인이시니 그대는 임금님을 높이십시오. 두로의 사신들이 선물을 가져오고 가장 부유한 백성들이 그대의 총애를 구합니다. 왕후님은 금실로 수놓은 옷을 입고 구중 궁궐에서 온갖 영화를 누리니 오색 찬란한 옷을 차려입고 임금님을 뵈러 갈 때 그 뒤엔 들러리로 따르는 처녀들이 줄을 지을 것이다. 그들이 기뻐하고 즐거워하면서 안내를 받아 왕궁으로 들어갈 것이다. 임금님, 임금님의 아드님은 조상의 뒤를 이을 것입니다. 임금님께서는 그들을 온 세상의 통치자들이 되게 하실 것입니다. 내가 사람들로 하여금 임금님의 이름을 대대로 기억하게 하겠사오니 그들이 임금님을 길이길이 찬양할 것입니다. 아멘. 이 시는 왕의 결혼식을 배경으로 지어진 시입니다. 구약에서는 하나님과 하나님의 백성의 언약과 선택의 관계를 결혼관계로 표현을 많이 했습니다. 그에 비춰 이 시는 왕 되신 그리스도와 교회인 우리의 관계를 노래하고 찬양한 내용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먼저 이 시는 왕을 찬양합니다. 고대에서는 왕을 하나님이 세운 사람으로 봤습니다. 하나님의 계획과 허용 안에서 모든 것들이 이루어지기에 하나님께서 왕을 세우신 것으로 보았습니다. 이어서 왕에 대한 찬양이 나오는데 왕이 어떤 면모를 가졌는지 또 가져야 하는지를 볼 수 있습니다. 왕은 용감하고 위엄과 영광을 보이고 정의로우며 전쟁에 승리하는 자여야 합니다. 이는 고대 왕으로서 기대하는 바입니다. 마찬가지로 우리에게 주신 예수 그리스도도 우리에게 왕으로 오셔서 주님의 위엄과 영광을 보이시고 정의를 위하시며 원수를 이기고 승리하셨습니다. 왕을 찬양하는 요소는 우리가 예수님을 찬양하는 요소와 동일합니다. 그러므로 예수님은 왕으로서 찬양받으셔야 마땅합니다. 우리는 시에서 하나님이 왕을 통해서 어떤 통치를 하길 원하는지 알 수 있습니다. 왕은 하나님께서 세우셨는데 그 이유는 인간의 세상을 하나님의 뜻대로 통치하기 위함입니다. 그래서 왕은 하나님의 뜻대로 정의롭게 통치해야 합니다. 왕이 하나님의 뜻대로 통치함으로 하나님의 나라는 견고하게 세워져 갑니다. 이에 따라 예수님께서는 하나님의 뜻대로 이 땅에 하나님 나라를 전하셨고 교회를 세우셨습니다. 이어서 시는 왕후에 대해서 권면하는 말이 나옵니다. 신랑이신 왕의 상대자인 왕후에 대해서 단순히 찬양을 하는 것이 아니라 권면하는 말이 나오는 것이 인상적입니다. 고대에서는 주로 타국의 공주와 결혼을 했기에 왕후에 대해서 겨레와 아버지의 집을 잊으라고 권면이 나옵니다. 그리고 임금이 주인이니 임금님을 높이라고 합니다. 그러면 임금님이 왕후를 극진히 아름답게 여길 것이라고 권면합니다. 그리고 이후에 왕후가 누릴 영화를 언급합니다. 그리스도의 신부로서 우리는 왕후가 왕에 대해 가져야 하는 태도를 보며 우리도 그리스도께 그런 태도를 가져야 함을 깨닫게 됩니다. 겨레와 아버지의 집을 잊으라는 말은 그리스도의 신부로서 우리는 왕후가 왕에 대해 가져야 하는 태도를 보며 우리도 그리스도께 그런 태도를 가져야 함을 깨닫게 됩니다. 겨레와 아버지의 집을 잊으라는 말은 우리가 그리스도를 만나기 전 살던 가치관이나 생활 양식들을 모두 잊고 이제 왕이신 그리스도와 연합하여 그리스도에 맞춰서 살아가는 자가 되어야 함을 가르쳐줍니다. 그리고 임금님을 높이라는 권면은 교회인 성도가 그리스도를 높이며 살아야 함을 가르쳐줍니다. 그리하면 왕이 누릴 수 있는 영화들을 왕후가 누리듯 우리도 그리스도가 누리는 영화를 누리는 자가 됩니다. 시는 왕이 아들을 얻고 그 왕조가 계속 이어질 것을 찬양합니다. 그리고 왕이 대대로 찬양을 받을 것이라고 찬양하며 끝납니다. 이와 같이 주님의 나라는 주님께서 대대로 이어지게 하십니다. 사람들로부터 그리스도는 계속 찬양을 받으며 주님의 이름은 영원할 것입니다.
우리는 이 시를 통해서 신랑이신 그리스도와 신부인 우리의 관계에 대해 다시 한번 생각해 보게 됩니다. 주님의 은혜와 위엄, 영광스러운 승리, 정의를 다시 바라보며 우리는 주님을 찬양합니다. 그리고 우리는 주님을 우리의 주인으로 섬기며 옛 것들을 따르지 않고 주님의 신부에 걸맞게 살아야 함을 깨닫게 됩니다. 주님의 신부로서 주님을 찬양하고 주님을 높이며 주님께 순종함으로 주님의 나라를 세워가는 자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주님께서는 우리를 선택하시어 주님의 신부로 삼아주셨습니다. 주님의 신부로서 주님을 더욱 존중하고 사랑하며 주님을 영광되게 살아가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고 주님이 주시는 은혜를 감사히 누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